자, 이제 한 가지 진짜 쉬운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MDD SOXL 99%까지 떨어질 때까지 갈 때까지 원칙 분할 매수 할 예정이고요. 그럼 언제까지 분할 매수를 하냐고요? 폭등하기 전까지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. 정확한 주가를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원칙가를 세워서 MDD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원칙가에 매수를 할 예정이고요. 주의사항을 말씀드리자면 현금 조절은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. 내 상황에 맞게 주식 비중, 현금 비중 조절하셔가지고 원칙가에 올 때마다 매수를 해 주셔야 됩니다. 현금을 미리 다 써버려서 내가 매력적인 가격에 떨어졌을 때 사지 못한다면 정말 후회스럽고 속상하기 때문입니다. 무지성, 감정 매수 절대 금지합니다. 내 원칙가에 오지도 않았는데 지금이 아니면 놓칠 것 같아서 원칙을 벗어난 매수 행동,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무지성 감정 매수 절대 금지합니다. 이 부분만 잘 기억해 주시고요. 한 번 더 강조해 드리겠습니다. MDD 99% 갈 때까지 원칙 분할 매수하고요. 언제까지 하나요? 폭등하기 전까지 분할 매수 할 겁니다. 주의사항은 현금 조절 하셔야 되고 무지성 감정 매수 절대 금지합니다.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.